라올바이오는 인체에 무해한 성분을 사용하여 친환경적 수질관리를 하는 국내 최초 산업용 보일러 수질관리 기업입니다. 연수기, 화학약품 사용 없이 라올 스케일 닥터 장치를 이용하여 친환경 수질관리를 진행합니다. 라올 스케일 닥터 시스템을 물탱크에 펌프와 설치하면 물탱크에서 나온 물이 스케일 닥터볼이 들어있는 LSD01과 LSD01을 지나 순환하며 깨끗해지게 됩니다. 공급 라인을 통해 들어온 물이 LSD01 안에 있는 스케일 닥터볼의 운동 에너지를 통해 물에 함유된 양이온, 음이온, 콜로이드형 실리카 등을 고체 미립자 형태로 안정화시키고 큰 물 분자를 작은 물 분자로 쪼개주어 침투력과 용해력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렇게 변화된 물은 열이 가해져도 스케일로 진행되지 않고 보일러 blow down 시 배출되어 배관 내에 달라붙지 않게 됩니다. 라올 스케일 닥터 시스템은 약품을 사용하지 않아 폐수가 발생되지 않고 기업의 원가 절감에 도움이 됩니다. 라올바이오는 경제적이고 친환경적인 수질관리로 화학약품으로부터 작업 현장의 안전을 지켜드립니다. 친환경 산업의 기준이 되다. 라올바이오.